짠. 아. 너무 시원해.
I leave what's wrong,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No
해장 포카리. 오늘 이미 메인 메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 곁들일 거 사이드만 사고 있는데 눈이 돌아가네. 미치겠네. 살 게 너무 많아. 아, 여기는 술 종류가 많아서 좋아. 구경만. 오늘 오랜만에 에어비앤비를 빌려서 가고 있습니다. 아파트 한 채를 전체하는데 6만 얼마밖에 안 해가지고 여기 아파트에 제 친구들 진짜 많이 살거든요. 봐서 이따가 저녁에 친구들 초대할 수 있으면 초대해가지고. 오늘의 집 문 안전빵으로. 오, 아, 깔끔해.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어딨어? 에어컨, 에어컨. 장난치지 말아요. 오늘의 메인 메뉴, 석관동 떡볶이에서 신제품으로 나온 족발, 쫄면이랑 어묵탕. 중탕, 에어프라이어, 전자레인지 이렇게 세 가지로 요리를 할 수가 있는데 중탕 하나, 전자레인지 하나 해볼게요. 둘 다 간단해서 좋다. 중탕 5분, 쫄면 헉, 두 개나 들어있네? 쫄면도 입수. 정말 놀랍게도 여기 에어비앤비 호스트분이 고등학교 수학쌤이더라고요. 근데 더 놀라운 점은 지금 석관동 떡볶이 홈페이지에 회원가입하면은 요거 990원입니다. 990원이면은 <laughs> 솔직히 제 광고 받는 입장으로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가족들 <laughs> 주민번호 다 털어가지고 사야 되거든요. 전자레인지 2분. 아, 역시 전자레인지가 제일 간단해. 와, 색깔 죽인다. 소스 엄청 넉넉하게 들어있다. 요거 올리면 좀 봐줄만 하겠지. 이쁘게 하고 싶어서 집에서 깨도 가져왔어요. 오, 그럴싸해. 오, 비주얼 좋아. 냄새 엄청 좋은데? 생각보다 되게 야들야들하다. 지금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제 따뜻할 때 먹어야 되거든요. 진짜 맛있다. 이게 전자레인지.
아이고, 오늘의 안주는 족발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족발은 처음 먹네요. 지금 불 앞에 있었더니 너무 덥다. 짠. 아, 석관동 떡볶이 원체 유명한데, 아이고, 새우젓을 안 사왔네. 맛있다. 날파리 비키라, 꺼지라. 짠. 아, 여기다 깨 뿌리는 거 깜빡했다. 막국수 대신에 쫄면. 짠. 아, 칼질을 못하니까 엄청 두껍게 썰어. 방금 중탕한 거랑 전자레인지에 돌린 거 먹어봤잖아요. 개인적으로는 별 차이 못 느끼겠어요. 둘 다 야들야들한데? 그렇다면 가성비 좋은, 중탕은 사실 조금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가성비 좋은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걸로. 와, 맵다. 요즘 진짜 여름 땡초는 너무 매워. 이 껍데기 부분. 아, 난 껍데기가 좋더라, 족발은. 사실 족발 같은 거 비싸잖아요. 3만 원대 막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혼자 먹기엔 양도 엄청 많거든. 근데 요거는 제가 지금 두 봉지에서 좀 많아 보이는데 한 봉지 하면은 혼자 먹기 딱 좋을 것 같아. 야식으로. 혼술할 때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냉동이니까 냉동실에 넣어놓고 족발 땡길 때마다 그냥 이거 데워가지고 먹는 거야. 짠.
아니, 오뎅 종류가, 어묵 종류가 좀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이 석관동 떡볶이가 워낙에 원래 유명해요. 막 마켓컬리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다 한 번씩 구매를 해보셨을 텐데 분식집이라서 이런 거 오뎅 같은 경우는 그냥 당연히 맛있습니다. 아니 무슨 분식집에서 족발을 파나 의아했는데 맛있어요. 팔만해요. 짠. 껍데기. 나는 껍데기가 좋아. 아, 새우젓이 그래도 좀 아쉽네. 쫄면은 사과 맛이 좀 강해요. 새콤달콤해. 쌈 하나 싸먹어볼까? 큰 거. <gasps> 이거 못 먹는다. 한 번 더 썰어야겠다. 이 정도. 마늘, 땡초, 무말랭이. 짠! 아. 생각보다 양이 많아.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ot
제가 아까 이 동네에 아는 친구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초대를 했지 뭐예요. 친구 오면 먹이려고 맥주 사러 갑니다. 이 친구가 굉장히 좀 특이한 거, 신상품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신상같이 생겼어. 처음 보는 거. 맥주 한 2캔 정도만 사가려고 했는데 짐이 생각보다 너무 많고. 어머머, 얘 뭐야 뭐야 뭐야. 나비야, 너 여기서 뭐해? 요즘 실물 신분증 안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쫓겨날 뻔했지. 술도 못 사고 쫓겨날 뻔했는데 그 모바일 신분증 검사를 했는데 제가 나이가 나이인지라 막 21살, 22살 이랬으면은 안 받아줬을 텐데 31살이라. 짠. 아, 너무 좋아해. 짠. 너무 짠이네. 짠. 아, 친구 이제 퇴근하고 온다 그래가지고. 아. 열어줄게, 열어줄게.
이런 모습 오랜만이지?
야! 야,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어? 나 원래 이러고 다녀요, 회사에.
직장인 같아.
어,
야, 못 이겨. 야, 절대 못 이겨. 아, 뜨거워.
괜찮아? 왜 이렇게 뜨거워? 돌판 위에 있으니까.
영국에 너무 관심이 많아.
여기에?
도대체 무슨 족발이니?
아, 지금 당장 들어가서 사라 그래.
빨리 이름을.
지금 990원이니까.
990원이래. 하나 먹어볼게, 족발을.
먹어봐. 먹어봐. 족발 드리. 이거 말고. 와. 야, 국물 너무 많이 따랐어. 어떡하면 좋아, 이거?
제대로 해주실래요?
아, 미안합니다.
알아, 이거.
짠.
3시에 하고 몇 시까지?
아, 아, 너무 시원해.
몇 시간 촬영했어? 기억이 안 나, 이제. 그래서 같이 얘기 막 했지, 막 결혼 얘기하고.
어우, 메론 냄새. 짠.
엄비 안녕.
야, 잘 가라.
아잉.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아, 속이 너무 안 좋아. 안녕하세요.
hoping to break through the storm.